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배경이 좀 바뀌었죠? <laughs> 어제 이제 인스타에 이제 스토리를 올리면서 어, 이제 어떤 분한테 이렇게 좀 피드백을 받았는데 좀 배경을 바꾸면 좋겠다. 이렇게 너희 집 에어컨 뒷배경으로 보이는 화면보다는 다른 화면이면 좋지 않겠냐. 그리고 조금 각도도 좀 정면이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일단 제 사무실에서 일단 조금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앞으로 또 다른 온라인 컨텐츠들을 지금 하려고 준비 중이라서 뭐 이것저것 시험하는 겸 한번 찍어보고 있고요. 가급적이면 이렇게 조금 쾌적한 환경에서 찍을 수 있도록 애를 써보겠습니다. 돼야 될 텐데요. <laughs> 그리고 지금은 좀 약간 어, 사실 지금 어이구 이거 따봉이 나가네요. 지금 사실 이게 시간대가 어, 저녁이 되기 전이라 이렇게 뒤에가 좀 어둡기 때문에 괜찮은데 낮에 찍으면 또 이제 얼굴이 잘 안 나와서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그때는 커튼을 치고 찍을 수도 있겠습니다. 서론이 길었는데 조금 더 더 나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는 거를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마가복음 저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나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시고 나서 이제 그 로마 군인들에게 희롱을 당하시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그들이 이제 예수님에게 가시관 씌우기 전에 그 예수님 이제 막 자색 옷으로 갈아입히고 유대왕이라고 조롱하고 때리고 침뱉고 절하면서 예수님을 막 놀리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그게 그 고대에 있었던 전쟁의 포로들을 대할 때 대하는 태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 예수님께서 당하시지 말아야 될 그 치욕과 고난을 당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뭐 지금 사순절 기간이긴 해도 고난주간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런 구절들을 평소에는 잘 묵상하지 않는데 또 큐티 본문으로 묵상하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왜 이런 치욕을 당하셔야 됐느냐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인데 다 희롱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러 끌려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 십자가를 대신 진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가실 만큼 어, 그런 육신의 상황이 좋지 않았기 때문이죠. 체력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너무 많이 매를 맞고 그리고 또 피도 흘리고 또 뭐 여러 가지로 기진하여서 가지 못했기 때문에 어, 그 당시에 이제 로마 군인들이 그럴 만한 권리들이 그에게 있었거든요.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는 그 길에 많은 행렬에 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잡아다가 십자가를 끌, 끌고 가게, 메고 가게 하는 것이죠.
어, 두 가지가 참 많이 생각이 나서, 첫 번째는 아까 얘기 드렸던 우리 죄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되셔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셨구나 라는 생각 하나, 사실 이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져야 될 사람은 구레네 시몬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예수님을 따랐고 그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다고 한 제자들이 그 십자가를 지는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얘기 드린 것처럼 베드로도 예수님 저주하고 부인하고 나머지 제자들도 다 뿔뿔이 흩어져서 어떻게 보면 전혀 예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일면식이 없는 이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집니다. 물론 그는 이 십자가를 지는 것으로 인해서 전승에 따르면 여기에 나오는 이제 알렉산더 루포가 뒤에 가면 이제 로마서에 나오는 신자의 이름에 있는 사람이랑 같다고 보는데 그의 가정이 복음화됐을 거라고 이제 말하긴 하지만 아쉬운 거죠. 십자가를 져야 될 사람들은 어디에 가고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이 십자가를 지고 있나라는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저 여러분 어떠세요? 어, 물론 주님 혼자 감당하실 수 있고 하나님 능력이 있으신 분이지만 어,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거든요. 너희 목, 너희에게 어, 속해 있는 너희 몫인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저와 여러분은 그 십자가를 잘 지고 가고 계십니까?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십자가 우리가 잘 지고 가고 있는지, 아니면 나의 만족과 유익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아닌지 어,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주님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들을 감당하셨는데 우리는 지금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살아가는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로, 허물을 인해서 십자가 지셨음을 봅니다. 또 우리 몫의 태인 이 십자가를 잘 지고 따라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때, 어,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어린 양이 되셨다는 이 고백을 담고 있는 그 이사야의 고백으로 만든 찬양이 있거든요. 그 찬양, 아주 오래된 찬양인데 이 찬양 우리 한번 들으면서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 어린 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 슬픔을 당하셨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 어린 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 슬픔을 당하셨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우리의 허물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우리의 죄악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 누리고 그가 채찍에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우리가.
좋으신 주님, 주님의 십자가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치욕당하시고 모욕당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죄가 씻겨졌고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기억합니다. 우리 몫의 태인이 십자가를 잘 지고 따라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우리 몫에 주어진 십자가를 잘 지고 주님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승리하세요.